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부장입니다.
네.
이사님, 저희는 폭우를 뚫고 어디에 나와 있나요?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야당동이요?
네네.
그래도 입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우선 오늘 나온 현장의 입지는 저희가 늘 말씀드렸던 파주 야당동 내 고급 빌라 밀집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먼저 운정역까지는 도보 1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운정역 앞에 있는 호수공원까지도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거리죠. 그리고 단지 앞쪽에 출장민원소, 어린이 놀이터, 그 다음에 초등학교 셔틀버스, 마을버스 정류장, 정말 생활하기 너무 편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곳이고요. 오늘 나온 현장의 구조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 세대인데요. 일단은 방 3개, 욕실 2개에 야외 테라스가 있는 세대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빌라입니다.
근데 분양가가 너무 비쌀 것 같아요.
그렇죠. 비싸죠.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급 빌라 밀집단지에 있는 집이라 그랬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단지 내에서 제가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이렇게 손에 꼽는 아주 럭셔리한 빌라입니다. 그래서 분양가가 최초에는 5억이 넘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빌라 선택하시는 분들의 심리적 마지노선이 있거든요. 이게 5억대가 되다 보니까 아, 집은 너무 좋은데 부담된다. 근데 한번 해보자 해서 계약을 많이들 하셨었는데 대출 부결로 이번에도 해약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분께서 과감하게 조금 분양가를 인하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최초 분양가보다 4천만 원 할인이 돼서 4억 후반대로, 예, 극후반대입니다. 예.
4억대로 들어왔네요.
네, 그렇죠.
그럼 실입주금 얼마 필요할까요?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9,900만 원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 담보로는 1억 2,800만 원이 필요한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이제 그 개인 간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유선문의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사님, 집 보기 전에 저희가 요즘 문의도 많고 미팅도 많고 계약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문자 문의가 너무 많이 주셔서 집을 놓치는 분들이 있는데 좀 한 말씀 해주실 거 없을까요?
네. 일단은 문자를 많이 주시는데 제가 업무도 많고 그리고 요즘엔 카톡을 많이 쓰다 보니까 문자 확인이 늦습니다. 사실 대부분 스팸 문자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 답장을 늦게 보내게 되면 욕하세요. 화도 내시고. <laughs> 네, 급하신 분들은 그러지 마시고 정말 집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유선 문의를 대부분 또 주시잖아요. 단순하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번거로우시더라도 전화 주시면 그냥 그것만 물어보셔도 됩니다. 반드시 유선 문의 주세요.
알겠습니다, 이사님.
네, 네, 집 보러 가시죠.
그럼 긴 말 필요 없죠? 집 보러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제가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우선 제 우측으로 보이는 신발장 보시면 위아래로 세 칸씩인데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수납 걱정 없어 보이죠. 그리고 이 집안의 모든 수납장들은 다 열 처리된 도장 제품입니다. 아주 고가예요. 매립 선반 있고 간접 조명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띄움 시공도 이렇게 되어 있고 간접 조명도 들어와요. 그리고 바닥하고 벽면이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끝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또 와보시면 이만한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 키 큰 신발장 3칸 있고 저 위에까지 잡아봐 주시면 수납장이 이렇게 또 잘 되어 있죠.
아, 네.
환기창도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방충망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열어놓으면 환기도 아주 잘 될 거고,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 체크하시라고 이렇게 전신 거울 벽면에다 딱 부착을 해놨어요.
네.
벌써 전실 공간서부터 굉장히 고급스럽죠.
아, 어마어마합니다.
네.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윙 도어예요.
네.
이게 앞으로도 열리고 당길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마트에서 장 봤을 때 양손 무겁게 들었을 때 어깨로 이렇게 밀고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아, 네네.
들어와 보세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는 저희가 항상 실측을 해서 우측 상단에 기재를 해 놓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옵션은 제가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네.
자, 천장 보시면 LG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지는 실크 벽지예요. 그리고 바닥 보시면 레트로 타입의 트레인 패턴이죠. 그리고 구정 강마부, 굉장히 가장 비싼 고가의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 창호는 다음 방에서 설명드릴게요.
네.
그리고 나와보시면 이렇게 벽면은 다 폴리싱 타일, 비앙코 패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지고요.
네. 네.
일단 공용 욕실이 와, 욕조가 굉장히 넓어요.
아, 예. 네.
일반 사이즈의 욕조가 아니에요. 길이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런 타일들도, 이 빈티지 타일도 다 수입산이에요. 이 집에는 수입산 자재와 고급 자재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적 선반 있고요. 그리고 도기 배치되어 있는데 일체형 비데는 아니지만 비데까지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옆으로는 알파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분양 사무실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해놨는데 실제로 집에서도 이렇게 레이아웃을 꾸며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쪽 공간에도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고요.
네네.
예, 그리고 머리 위에 봐주시면 실링팬 있죠.
아, <laughs> 네.
그리고 이 집의 모든 창호는 역림 창호로 되어 있는데 창들은 다 발코니 창이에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고요. 이 알파룸 공간, 거실 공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알파룸 공간의 포인트는 폴딩 도어예요.
네.
이렇게 닫아놔서 뭐 서재처럼 쓰셔도 되고, 이거는 좀 창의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열어놨을 때 굉장히 개방적이죠. 예, 넓은 거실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집의 또 특장점 중에 하나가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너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샹들리에가 있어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네.
마찬가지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대용량으로 들어가죠. 대신에 거실 주방 일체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들어가고 창호는 통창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이게 또 핵심 포인트예요.
네.
박판 타일이라고 하는 건데 타일 중에 가장 고가예요.
네. 네.
왜냐면 사이즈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게 옮기는 것부터가 다 비용도 훨씬 많이 들고 시공하시는 분들도 이게 로스가 나버리면 그 마이너스가 엄청나기 때문에 잘 안 하시려고 하거든요.
네.
이 현장에서 이 1층 2세대만 이 박판 타일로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삼성 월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쓰는 갤럭시 휴대폰하고 연동을 하면 밖에서 조명서부터 뭐 보일러 뭐 다 IoT 시스템 물리는 대로 다 밖에서 제어가 가능하고요.
오. 네.
개별 조명 스위치는 이렇게 터치식으로 고급지게 돼 있죠.
네.
이쪽에도 발코니 창이 있어요.
네.
이쪽에서도 이제 테라스가 삥 둘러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거기서 잡아봐 주시면 이제 제가 주방으로 갈 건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온도 조절기가 이쪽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일단 주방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그죠?
와.
굉장하죠?
네.
이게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인데 뭐 성인 남성분들 뭐 한 가정이 앉아서 충분히 식사하기에 여유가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식탁 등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고, 보시면 요 상판 같은 경우는 세라믹 상판이에요.
네.
그래서 굉장히 고가의 자재죠. 그래서 뭐 이염되거나 오염되거나 이럴 걱정이 없고요. 수분 흡수율이 낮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사각 개수대가 있고 대면형 주방이기 때문에 뭐 아이들 키우는 집에서는 아이에게서 시선 안 놓칠 수도 있고, 아트월 쪽에 TV를 놔둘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설거지하면서 TV도 볼 수 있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LG 디오스 그리고 이제 식기세척기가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삼성 3구 인덕션. 근데 이게 또 보면 엘리카우드가 굉장히 비싼 거였어요.
네.
이게 Made in Italy.
네.
한번 봐주세요. 잡아주세요.
네, 진짜 made in Italy.
네, 이렇게 돼 있고, 만약에 내가 이 전기 쿡탑 쓰기가 싫다 하시면 가스배관 너무 가깝게 돼 있죠.
네. 아, 네네.
요게 핵심 포인트예요.
네.
가스레인지로 쉽게 교체가 가능하고요. 이쪽 보시면 또 시스템 창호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유압 리프트 방식의 밥솥장 깔끔하게 돼 있고, 와, 이 공간도 너무 좋죠.
네. 네. 너무 좋아요.
예, 조리대 공간으로 쓸 수도 있고요.
네.
아, 스메그 이렇게 또 우리 집의 홈카페처럼, 저도 이거 다 있어요.
네. 네.
<laughs> 이쁩니다. 와인셀러, 고급 빌라답게 와인셀러인데 여기 레시피가 들어가 있는 게 우리 박 부장님이 너무 가슴 아파하셨죠.
네. 아, 그런. <laughs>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LG 오브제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들어가고요. 냉장고 자리 맞춤 장서부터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넘쳐요.
네.
또 LG 광파 오븐. 이 집은 LG 오브제 풀 컬렉션으로 들어간 집이에요.
네.
수납장 이렇게 굉장히 넉넉하게 있고요. 따라 들어와 보시면 저는 여기서 감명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 네.
다용도실인데 일단 여기 비춰봐 주세요.
네.
애벌 빨래 싱크대가 이렇게 있고 수납장 공간도 저 천장 높은 곳까지 다 있고요.
아, 네.
와, 이렇게 또 워시타워 장을 짜놨는데 LG 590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와 있고요.
네. 와. 네.
정말 고급 빌라의 상징이죠. 보일러 장.
네. 아, 보일러 장이요?
예. 아, 끝났죠.
<laughs> 와.
이렇게 보기 싫은 거 이렇게 닫아놓고 얼마나 깔끔해요.
네.
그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 탄성 코팅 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이고 습기 결로 곰팡이 관리가 너무 편하겠죠.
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두 번째 방이 나왔어요.
네.
와, 두 번째 방 잘 나왔죠?
아, 사이즈 커요.
크죠? 굉장히 잘 나왔죠?
네. 네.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모든 옵션 동일하고요. 사이즈만 이제 실측해 놓은 거 참고해 봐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으로 이제 안방 공간이에요.
네.
안방 공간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여기는 채광이 다 좋은 집이에요.
아. 네.
창마다 다 잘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안방도 모든 옵션이 똑같은데 여기 보시면 100인치 롤 스크린이 들어옵니다.
네. 네.
와, 우리 부장님 찐텐이다 이거.
와. 예.
예. 이게 왜 있느냐? 100인치 내리고 천장 보시면 전기 콘센트 있죠?
예. 예. 아, <laughs> 오.
예. 세심한 시공입니다. 빔 프로젝트 하나 천장에다 설치하시고 우리 부부 침실에서 영화 같이 보시라고 이렇게 잘 해놨어요.
네. 네.
그렇죠?
어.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이렇게 파우더 공간 따로 있는데 이 거울 보세요. 크기 보세요. 너무 크죠?
네.
잘 나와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서랍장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칸들도 나뉘어져 있고, 그래서 이쁜 스톨 이렇게 하나만 가져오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 와, 안방 욕실에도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들어가 있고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샤워 파티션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그 정도 넓이고요.
네. 네.
이쪽 보시면 욕실 인터폰까지 있습니다.
네.
너무 좋죠.
와. 네.
볼일 보다가도 문 열어줄 수 있고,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야. 층고가.
그리고 색상도 너무 이쁘죠.
네.
시스템장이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부부간의 사계절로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
네. 네. 네.
뭐 액세서리 함하고 서랍장까지 다 있으니까 예, 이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일단은 거실 쪽으로 가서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비가 오니까 지금 비가 그쳤으면 잠깐 이렇게 좀 비춰봐 드릴게요.
이쪽에서 나가서 집을 이제 반바퀴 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열렸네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주차장 쪽에서 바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디지털 도어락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부장님 따라오세요. 빠르게.
이야.
굉장히 좋죠. 깔끔하죠. 그래서
아니, 또 테라스 보여드리라고 비가 살짝 그쳤어. 네.
요렇게 또 밖으로 나갈 수도 있지만 이 앞에는 맹지예요.
네. 네.
국유지가 포함되어 있고요.
네.
건축행위 할 수가 없습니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렇게 데크로 시공을 깔끔하게 해냈어요.
네.
그래서 벽등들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안쪽까지 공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넓은 테라스는 좀 창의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뭘 해도 되고 관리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테라스로 잘 나왔습니다.
네. 아.
너무 좋죠.
네.
자, 오늘 어떻게 집 재밌게 잘 보셨나요?
아, 재밌기도 재밌고, 눈이 호강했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오시면 특히 사모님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들 너무 좋아하세요.
네.
일단은 뭐 이런 영상 올렸을 때 가격 듣고서 아, 이 가격에 아파트를 가지고 뭐 이런 말씀들도 간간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비교가 안 됩니다, 아파트랑.
비교가 안 돼요.
예, 일단은 이 금액대 아파트들 운정 신도시에서 보면 13년 이상 된 낡은 집들이고요. 여기는 새 집이잖아요. 그리고 평당 공사 원가도 다르고, 살고 계신 집에 인테리어를 이렇게 바꾼다 2억은 들어가요. 2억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 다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집 어쨌든 분양가 끝까지 고수해서 그랬다가 지금 어쨌든 4천만 원 할인해서 앞자리가 4억대로 바뀌었잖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또 이렇게 좋은 집 찾아서 매일 저녁 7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